벌이 배설한 똥입니다. 벌 상태를 보니까 설사도 하지 않고 좋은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놨습니다. 와, 지금까지 이렇게 해놨는데 너무 덥지 않을까. 와, 화분도 많이 묻고요. 음, 이 위에다가 꿀을 탑으로 올려놨네요. 어디 보자. 음, 지금 아, 얘들들이 저기 저 벌 건든다고 지금 난리가 났습니다. 흐흐흐흐. 이렇게 괴롭히고. 얘네들이 집을 안 보여주려고? 우와. 허락 없이 내 집 건든다고. 눈탱이 막아놨었더니, 우와, 이놈들. 야야, 들어가라도. 자, 너희 집 좀 보여줘, 보여줘. 우와, 음, 오, 오, 아, 내가 흔들리다, 흔들려. 어, 이, 아, 좀 너무 이 안이 더우니까 분봉열이 생기네요. 이 하단부는 이쪽에는 일벌, 일벌 집하고 이쪽 아래쪽에는 집이 벌방이 좀 크죠. 여기는 숯벌방입니다. 애들이 숯벌방을 왜 이렇게 만들까요? 이 봄이 되니까 우리 산란을 많이 해서 식구들이 태어나니까, 아, 여기는 너무 덥다, 빨리 이사를 가야 되겠다, 이런 준비를 하기 위해서 지금 이사를 가기 위해서는 첫째 필요한 게 여기 남아져 살 수 있는, 교미할 수 있는 수벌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일벌이 어느 정도 크고, 그다음에는 여왕이 교미를 해서 우왕이 되지 않기 위해서 수벌이 필요하거든요. 자, 첫 번째 칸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는 어떻게 변했을까요? 어디 보자. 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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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자. 와. 음, 지금 태어나고 며칠 있으면 태어날 벌들. 아, 알겠습니다. 지금부터 뭘 해야 될지, 이제부터 그대로 넘겨줍니다. 여기서, 어, 얘, 얘, 얘는, 얘가 또 물을, 와, 얘가 한 방 쏘이네 또. 하나를 이겨주는, 이어줍니다. 자, 이 빈 벌집이 있기 때문에 이거하고, 자, 이걸 여기다 좀 바꿔줍니다. 구멍을 없애기 위해서 이렇게, 이렇게 하고, 먹이가 넉넉해야 되니까, 지금 먹이장은 지금 넉넉합니다. 여유분. 자, 이렇게. 작년에 남은 꿀입니다. 이제 내부 청소를 한번 해주겠습니다. 내부가 지저분하니까 내부 청소해주고, 너무 더우니까 이불도 벗겨줘야 되겠죠? 이제 내부 청소를 한번 해주겠습니다. 내부가 지저분하니까 내부 청소해주고, 너무 더우니까 이불도 벗겨줘야 되겠죠?